안녕하세요. 수학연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각기둥 입체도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입체도형과 각기둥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입체도형 그랬을 때 평면도형과 입체도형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입체는 3D고요. 평면은 2D예요. 우리 친구들 말대로. 자, 어떤 것을 기둥으로 쓸까요? 그랬어요. 네, 각기둥, 기둥이란 말, 우리 기둥 많이 봤습니다. 그죠? 집에 기둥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뾰족한 것을 기둥으로 쓰기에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요. 자, 뭐 어렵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각기둥이 가지고 있는 특징, 그 다음에 입체도형이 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입체도형과 각기둥 알아보기. 자, 위와 같은 도형을 입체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네, 여러 가지 입체도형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가라, 바와 같이 위와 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하고, 네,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양의 입체도형을 각기둥이라고 합니다. 그랬네요. 아, 그렇군요. 근데 마는 왜 빠졌죠? 그렇죠. 많은 이름이 따로 있죠. 누구예요? 원기둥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가하고 라하고 바 이렇게 위에 밑면이 서로 평행해야 돼요. 그쵸? 각기둥의 밑면과 옆면을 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다고 윗면이 아니에요. 무조건 밑면이에요. 자, 각기둥에서 면, 기역, 니은, 디귿과 면, 리을, 미음, 비읍과 같이 서로 평행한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합니다. 각기둥에서 면, 니은, 미음, 비읍, 디귿, 면, 기역, 리을, 비읍, 디귿, 면, 니은, 미음, 리을, 기역과 같이 밑면의 수직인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그랬어요. 네, 읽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무슨 얘기인지는 다 알고 있는 그런 얘기들입니다. 각기둥을 구성하는 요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 면과 면이 만나는 선을 뭐라고 부른다? 그렇죠. 모서리라고 하고요. 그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뭐라고 불러요? 꼭지점. 네. 그 다음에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뭐라고 부른다? 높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그쵸? 기본적인 모양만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 자, 정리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입체도형은 평면도형이 아닌 도형을 말한다 그랬어요. 각기둥은 위와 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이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양의 입체도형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밑면이라는 건 서로 평행인 두 면을 밑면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옆면은 그 밑면의 수직인 면을 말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서리는 면과 면이 만나는 선을 모서리라고 하는 것이고요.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뭐라고 한다? 높이라고 한다. 그래서 정확한 용어의 뜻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6학년에서는 정확한 용어를 쓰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그냥 이렇게 이해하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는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풀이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입체도형이 아닌 것은 어느 것일까요? 정말 쉽죠? 그죠? 입체도형 아닌 거 눈에 딱 띄나요? 자, 그렇죠. 2번. 자, 근데 답을 쉽게 구하는데요. 선생님이 하나 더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렸어요. 자, 얘가 나오니까 이걸 입체도형하고 구별을 하지 못해서 선생님 원 그리신 거죠? 그랬는데요. 자, 여기에 이렇게 선이 가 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구가 되는 거죠. 구. 그래서 가끔 이 모양이 이 선이 안 그려지고 이렇게 뭐 살짝 그림자 비슷하게 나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구하고 구별해 주시는 거 그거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각 기둥을 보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그랬는데요. 첫 번째, 자, 모서리는 모두 몇 개일까요 했어요. 자, 얘는 이름이 뭐예요? 그렇죠. 오각형 모양이죠. 그래서 오각기둥입니다. 모서리는 모두 몇 개요? 위에 5, 밑에 5, 옆에 5. 그래서 몇 개? 그렇죠. 15개. 꼭지점은 모두 몇 개일까요? 위에 5개, 밑에 5개, 10개. 자, 높이를 잴 수 있는 선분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높이를 잴 수 있다? 아, 이 옆에 있는, 그죠? 예, 이 옆에 있는 모서리들이 바로 우리가 높이를 잴 수 있는 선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예, 모서리가 무엇인지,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난 점이 뭐였어요? 꼭지점이었다. 높이를 잴 수 있는 선분 생각해 보는 것, 요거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